네, 제이씨엔 울산중앙방송 김혜련 피디입니다. 네. 아, 그리고요. 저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네. 그 지혜곤 씨 있죠? 네. 아, 지혜곤 씨 좀 성격이 좀요. 네. 좀 제비족 같은 데가 되게 많으세요. 네. 그 지금 개인입니다 하고 올리신 분이요. 다 개인 안, 그 여자 개인 아니잖아요. <laughs> 네. 다 알고 있어요. 개인 아니잖아요. 선입 사기 분 아니신가요? 네. 선입 사기일걸요? 네. 그리고 지혜곤 씨 보면요. 돈 좀 있다 싶으면요. 어떡하는지 알아요? 응, 그 여자 존나게 괴롭혀요. 네. 그래가지고, 아, 그 여자 존나 괴로, 괴로워하거든요? 그러면요. 아, 주변에 돈 많은 남자들이 아니면, 아, 왜 여자 괴롭히냐고 막 이러면은 돈 뜯어내요. 아, 그 여자 괴롭히지 말라고, 그 여자, 음, 돈 좀 있으니까. 맞잖아요. 저한테도 그랬잖아요. 아, 맞잖아요. 우리 집 씨제이 하니까 존나 막, 왜, 그 딸 왜 괴롭히냐고 해가지고 그쪽 분 막 존나 우리 집 돈 뜯어내고 막 그랬었잖아요. 아, 맞잖아요. 억수로 막 지혜곤 씨 막 그런 짓, 제비족 같은 짓 많이 하세요. 예. 음, 우선은 그런 짓 많이 하시고요. 네. 우선은 그 여자가 개인 아니니까, 네, 절대 이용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솔직히, 어, 그거 이용 많이 하셨잖아요. 저희 집이 로즈빌인데요. 그, 이병철 회장님 막내딸이 그 제목, 그, 뭐지? 음, 그, 장미였어요. 음. 그 이병철 회장님이 장미라고 지어줬거든요. 로즈라고. 네, 그래서 로즈, <clears throat> 저희 집 그게 로즈빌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네, 지은 지가 엄청 오래됐고요. 음. 그래서 로즈빌이에요. 네. 근데 그거를 어플을 돌아다니면서 로즈빌, 로즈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희 집이, 어, 박근혜 씨랑도 좀, 네, 관련이 엄청나요. 네, 박정희 씨랑도, 네, 박정희 대통령님이랑도, 네, 좀, 네, 좀, 네, 울산중앙, 제이씨엔 울산중앙방송국이, 네, 예전에, 예, 박정희 대통령님이랑도, 네, 지금은 다들 박정희 대통령님이랑도, 네, 좀 그렇고, 네, 음, 제가 혼자 촛불이라서 그렇지, 네, 네, 거기가 원래 촛불이 아닌, 네, 그런 방송국인데, 음, 제가 촛불이 되는 바람에, 네. 제가 촛불이 되었던 이유는, 그, 음, 어, 그, 음, 저를 괴롭힌 분이, 네, 이런 식으로 저를 괴롭혔기 때문이죠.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촛불이 되었던 거죠. 네. 네. 그 방송국이, 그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네, 만드신 방송국이에요. 네. 만드셔서, 네, 그, 선물해주신 방송국이에요. 실은, 네. 음, 그 중앙방송, 울산, 음, 방송국이, 네, 그런 <laughs> 방송국이에요. 네. 그, 예, 그만큼 친해, 친해요. 네. 친하고, 네. 음, 그런 데기 때문에, 네. 근데 막 그렇게, 네. 촛불은 제가 촛불이고요. 네. 친한 건 저희 집이 친한 거죠. 네. 근데 저희 집을 막 그렇게, 저희 집과 지, 어, 어, 지혜곤 씨가 친하신 거 아니죠? 네. 제가, 제가 지혜곤 씨랑 친한 거 아니죠? 네. 제가 촛불이지만 저는 딸인 거죠. 네. 네, 그런 거죠. 네. 저는 지혜곤 씨 싫어하죠. 네. 제가 촛불이지만, 어, 저는 저, 저는, 네, 로즈빌 딸인 거죠. 네. 그건 분명한 거죠. 저는, 저는 씨제이고요. 네. 네. 근데 왜, 왜 지혜건 씨께서 저희 집을 운운하시고요. 네. 뭐, 로즈라고 하고 다니시고요. 지혜건 씨가 이병철 씨, 뭐, 막내 딸이세요? 어, 저희 집이랑 무슨 상관이세요? 저희 집이랑 무슨 상관이시길래 저희 집 와이파이를 뜯으시고 저를 감금하세요? 왜 저한테 욕하세요?